음, 크랭크축 탈부착에 대한 작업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크랭크 탈부착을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엔진에서 작업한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시험의 시간적 효율성이 좀 떨어지죠. 이렇게 완성된 차량에서 크랭크축을 분해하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고 거의 대부분 어, 단품에서 작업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단품 구조라는 것은 이러한 형태를 얘기를 합니다. 실린더와 flywheel, 그 다음에 오일 팬, 이렇게 어, 밑 하체 부위, 어, 실린더 하체 부위가 아니고 실린더 블록이 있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뭐 오일 팬을 뭐 탈거시키는 작업부터 시작을 하셔야겠죠. 네, 오일 팬을 탈거한 후에는 어, 오일 strainer라고 하는 부품을 어, 십이 볼트 두 개를 풀어서 어, 탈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에 있는 친구들은 거의 다 십이 밀리미터 어, 볼트를 체결하고 있어서 십이 밀리미터 스패너를, 어, 십이 밀리미터 소켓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flywheel을 탈거할 건데요. flywheel의 볼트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 힌지로 돌리면 이와 같이 크랭크 축이 같이 돌아가서 예, 힘이 걸리지 않게 돼 있죠. 그래서 작업이 상당히, 어, 불안전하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할 적에 위쪽에 보시면 공간이 나오죠. 여기에 이제 고무 망치를 이용해서, 해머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어, 고유목을 대고 작업에 들어가면 훨씬 더 쉬운 작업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힘이 좀 받치게끔 돼서, 어, 볼트를 풀 수가 있겠죠. 네. 자, 요것이 바로 작업의 팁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크랭크 축의 메인, 음, 볼트들을, 어, 크랭크 축을 분해하기 전에 어, 이 안에 어, 피스톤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음, 저희는 지금 한쪽만 연결해 놨는데요. 이 피스톤을 빼지 않고 바로 크랭크 축의 메인 베어링 캡 볼트를 풀기 시작을 하면 거기서 감독관인 작업을 멈추게 한다는 얘기죠. 순서가 아, 피스톤을 먼저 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피스톤을 크랭크 축에서 먼저 탈거하는 작업을 먼저 시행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만들어 놓고요. 자, 위에 있는 핀 저널 베어링 캡이 있는데 이게 잘 빠지지를 않죠. 그래서 고무망치를 이용해 가지고 윗부분을 살짝 아래로 내릴 겁니다. 네, 이렇게 쏙 빠지겠죠. 예, 그래서 핀 저널 베어링 캡을 탈거시켜서 놓고요. 예, 피스톤이 어, 내려가서 아래로 빠질 수 있게끔 조치를 취해야겠습니다. 블록을 옆으로 뉘어놓고 피스톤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이와 같이 피스톤이 어, 탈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제는 십칠 밀리미터 소켓을 이용해서 힌지로 볼트의 응력을 제거하는 작업을 먼저 수행해 주십니다. 볼트를 제거시킬 적에, 작업하실 적에는 바깥쪽에 있는 볼트들을 안쪽을 향해 가면서 이와 같은 순서를 정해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올바른 순서로 보고 있습니다. 네, 볼트들이 이제 다, 어, 분해가 됐는지를 한 번씩 이렇게 들어보시고요. 절대 볼트를 바깥으로 빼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작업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크랭크축 메인 저널 베어링 캡을 분해를 할 적에는 어, 이 볼트가 좀 필요한데요. 어, 이게 좌측 우측으로는 이게 빠지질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볼트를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사산이 있죠. 예, 이 나사산, 나사산을 빼지 마시고 나사산까지만 들어 올리십니다. 이렇게. 자, 나사산까지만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렇게 잡으시고 이 사이드로, 어, 사이드로 펀칭을 해서 메인 베어링 캡을 분해하는, 요, 분해하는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셔야, 아, 작업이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분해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요. 마지막으로 이 크랭크 축을 완전히 분해하는 거기 때문에 이 크랭크 축을 실린더 블록에서 예, 이렇게 빼가지고 감독관한테 검사를 마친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하시면 되겠죠. 네, 분해하신 부품들은 분해된 순서대로 이렇게 가지런하게, 어, 놓아주시면 감독관한테 아주 좋은, 음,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분해되어 있는 엔진 블록 내부를 보고 계시는 거죠. 자, 이런 부위들이 이제 메인 저널, 메인 베어링들이 이 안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에 있는 것은, 어, 크랭크 축의 움직임을 제일 축방향의 움직임을 제어해주는 Thrust bearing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Thrust bearing이 있는 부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에서 메인 베어링을 탈거해 오세요라고 하는 문제가 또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 메인 베어링을 탈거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실린더 블록에 있는 메인 베어링들은 자, 이렇게 손으로 살짝만 들어 올려도 잘 빠질 수 있습니다. 네, 가운데 있는 것은 thrust bearing이라고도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축방향의 움직임을 방지하기 위한 베어링으로서 다른 베어링하고 좀 다르게 이와 같이 어, thrust bearing은 날개를 가지고 있죠. 예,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thrust bearing에 해당이 됩니다. 메인 베어링 캡 안에도 베어링이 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메인 베어링이고요. 자, thrust bearing을 한번 볼까요? 메인 베어링 캡에 있는 thrust bearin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예, 얘를 좀 밀어, 밀어서, 밀어서 빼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이제 조립을 하는 게 어, 이제 중요한데요. 조립을. 자, 조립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규칙이 있다는 얘기예요. 규칙. 요거 보이시나요? 네. 여기 보이면 홈이 있어요. 홈. 음, 캡, 베어링 캡에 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베어링에도 이와 같이 노치가 있습니다. 노치. 이 노치와 베어링 홈하고 노치 홈하고 일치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야만, 결합을 시켜야만 작업이 완성되는 거예요. 예, 그런 주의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조립을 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조립이 가능할 겁니다. 이 메어리, 메인 베어링 캡에 보시면, 캡에 보시면 얘처럼 화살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번호가 있어요. 번호가. 예, 일 번이라고 지금 쓰여져 있고, 제가 이쪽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이 번이라고 좀 쓰여 있습니다. 자, 메인 베어링 캡에는, 캡 위에는 이와 같이 마크가 되어 있습니다. 화살표 방향의 마크가 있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순서의 번호가 몇 개져 있습니다. 이 번호들이 의미하는 의미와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알고서 이 작업 조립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먼저 이 화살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화살표는 어, 이 조립을 할 적에 어, flywheel의 반대쪽, 그죠? flywheel의 반대쪽, 즉 크랭크축 풀리, 크랭크축 풀리가 있는 곳을 향하게끔 조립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번호 순서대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번호가 있는데, 일 번이 또 마찬가지로 크랭크축 풀리가 있는 곳을 먼저 일 번을 잡고 거기를 기준으로 해서 일, 이, 삼, 사 번을 조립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순서가 맞지 않으면 오 조립이 되기 때문에 열심히 작업을 하셔도 좋은 점수 얻기는 힘들다는 얘기겠습니다. 여기가 일 번에 해당입니다. 일 번. 예, 화살표는 이쪽 방향으로 하셔야 되고, 얘가 번호 일 번을 여기 쪽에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두 번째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오 번. 조립을 하실 적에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조립하신다는 거. 예, 이런 순서들은 우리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수검자들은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안쪽에서, 그죠? 예, 여기에 보시면은, 예, 여기가 오라고 써, 오백이라고 써있죠? 오백 센티미터. 오백 센티미터이니까 이거를 한 오에다가 좌우로 돌려가지고, 예, 돌리다 보면은 이게 오에 맞춰지게 되죠. 실제로는 오 킬로그램 메타가 되겠죠. 그죠? 자, 오토크에 맞춘 토크 게이지는 어느 때까지 조여주냐면, 돌리다 보면요, 네, 이와 같이 딱깍 소리가 날 때까지만 조여주시면 되는 것이죠. 그 이상 조이거나 하시게 되면 오히려 게이지나 볼트에 무리가 가서 파손될 위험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피스톤을 다시 조립할 텐데요. 피스톤을 조립할 적에는 또 이것도, 어, 방향이 있어요. 방향이. 자, 여기 보신, 보이시나요? 화살표가 있다는 거예요. 화살표. 화살표가 똑같이 어느 방향으로 크랭크축 풀리, 어, 크랭크축 풀리가 있는 쪽으로, 예, 이쪽 방향으로, 어, 갈 수 있게끔, 예, 이렇게 넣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피스톤을 다시 실린더에 결합을 하려다 보니까요, 이 피스톤 링에 의해서, 피스톤 링에 의해서 피스톤이 걸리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이 실린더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이 돼요. 그래서 저희는 피스톤 링 압축기라는 거를 활용을 해서 피스톤 링을 압축한 다음에 작업을 하셔야만 피스톤을 잘 넣을 수 있다는 것. 예, 여기서도 이런 도구가 좀 필요하네요. 링 압축기인데 이거를 다루실 적에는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지금 어, 피스톤 링 압축기의 이 사이즈하고 피스톤하고의 사이즈가 맞지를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 피스톤, 어, 압축기, 피스톤 링 압축기를 사이즈를 벌려야 되는데, 어, 지금 락이 걸려져 있는 이 부위를 그냥 손으로만 확 누르면 큰일 납니다. 이게 갑자기 풀려지면서 날카로운 부분이, 어, 손이나 다른 부위를, 어, 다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먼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예, 여기 있는 육각 렌치로 요 부위를 잡고 난 다음에 힘을 가해서 요거를 잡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잡고 있으면서 요 락을 살짝 푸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를 살살 놔주면 사이즈가 자연스럽게 이제, 어, 커지는, 어, 이런 상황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사이즈를 갑자기 얘를 그죠? 갑자기, 그죠? 예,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다뤄야 됩니다. 다치지 않게끔. 네, 이제 피스톤 링을 압축하기 위해서요, 이거를 이제 결합을 시킬 건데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넣은 다음에, 아, 넣은 다음에 압축기로, 예, 이거를 돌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예, 자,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피스톤을 안으로 넣는 거죠. 네, 이 상황에 만들어 놓고요. 이 상황에 만들어 놓고 여기에 있는 이, 어, 고무 망치를 이용해서 위를 착착착 안으로 쏙 들어가서 버리죠. 예, 들어가게 돼, 돼 있습니다. 네, 토크 게이지는 요거는 한 삼 토크 정도. 예, 이러한 소리가 딱깍 딸깍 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만 조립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 다음은 프론트 케이스를 조립을 합니다. 오일 strainer 조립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오일 팬을 장착시키겠습니다. 네, 이상은 크랭크축 분해 조립 방법이었습니다.